I've been losing control for the first time, baby. Never felt this before. Am I going crazy? Ooh, I'm learning how to fall in love. Ooh, I'm learning how to fall in love.
안녕하세요. 사탕처럼 달콤한 자동차 유튜버 캔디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오랜만에 미니차를 만나보려고 인천 쪽에 있는 미니 전시장을 찾아왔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이 차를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이 차는 미니 쿠퍼 쓰리도어 중에서도 두 번째 trim에 존재하는 모델입니다. 일단 이 미니 쿠퍼 쓰리도어에 대해서 간단하게 trim부터 설명을 해드려야겠죠. 일단 이 미니 쿠퍼 같은 경우는 총 세 가지 trim이 있어요. 첫 번째로 일반 trim, 두 번째로 S trim, 세 번째로 JCW trim이 있는데 이번에 만나보는 모델은 S trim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 차 같은 경우는 미니 쿠퍼 쓰리도어 중 두 번째 trim에 존재하는 그런 모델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모델이네요. 자, 그래서 과연 이 미니 쿠퍼 쓰리도어 S 모델 과연 어떠한 느낌일지 한번 이 차의 전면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전면으로 가시죠. Go! 자, 그래서 일단 이 미니 쿠퍼 쓰리도어 같은 경우는 이게 가장 제일 하위 trim인 일반 모델이에요. 그래서 일반 모델 같은 경우는 좀 하위 trim이라 그런지 가장 하위 trim답게 좀 약간 좀 스포티한 느낌이 없어요. 좀 이전에, 이전에 리뷰했던 제이씨더블유, 제이씨더블유 모델보다는 확실히 좀 로맨틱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하위 trim 모델이라 그런지 이렇게 순둥순둥한 이미지가 좀 색다른 느낌입니다. 좀 제이씨더블유나 S 모델하고는 다르게 조금 더 순둥순둥한 그런 로맨틱한 매력이 또 묘하게 매력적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 쪽에 이제 S 모델 한번 볼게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미니 쿠퍼 S 쓰리도 한번 확실히 일반하고는 확실히 좀 차이점이 느껴지십니까? 일단 일반 모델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잠깐 보여드렸다시피 일반 모델은 좀 약간 로맨틱한 느낌이 있다면 이 S 모델은 좀 더 한 단계 노멀보다 윗 모델답게 한층 더 스포티한 느낌이 있습니다. 솔직히 물론 이거보다 한 단계 더 위 제이씨더블유에 비해선 좀 그래도 약간 로맨틱한 느낌이 있긴 해도 그래도 S만 해도 충분한 것 같아요. 좀 노멀은 너무 심심해서 좀 미니다운 그 개성이 좀 안 보여서 개인적으로 아쉬웠지만 이 S 모델만 해도 충분히 그 스포티한 감성을 보여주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근데 이거 색깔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아, 진짜 역시 S 모델의 매력은 바로 이 빨간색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솔직히 저는 이 미니 쿠퍼 쓰리도어 같은 경우는 제일 가장 멋있는 컬러가 빨간색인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사람마다 생각하기 다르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히려 이 레드 컬러가 너무 매력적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미니 쿠퍼 하면 딱 떠오르는 색깔, 이 레드 정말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솔직히 이 미니 쿠퍼 같은 좀 약간 fun car 성향의 차량들은 좀 이런 튀는 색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좀 이 미니 쿠퍼 S 모델도 어찌 보면 좀 스포티한 성향에 초점을 맞춘 차다 보니까 그래서 어찌 보면 이런 튀는 색이 잘 어울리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전면부를 본격적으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한번 전면부에도 한번 보시면 역시 확실히 아까 전에 노멀 모델하고는 다르게 확연하게 좀 더 스포티한 이미지가 보입니다. 일단 라디에이터 그릴도 확실히 좀 더 스포티해졌죠. 확실히 이전에 노멀 모델보다 한층 더 스포티한 이미지를 더욱더 강조해줬고, 그리고 노멀 모델과 차이점 바로 이 에어 덕트. 비록 여기 쪽에 에어 덕트가 바뀌어있긴 하지만 그래도 좀 더 스포티한 이미지를 살려주기 위해서 이 에어 덕트가 그나마 있는 게 저는 좋다 생각합니다. 물론 JCW 모델도 이 에어 덕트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S 모델에도 충분히 이 스포티한 감성을 살려주는 이 에어 덕트는 매력적이네요. 그리고 여기 쪽에 일단 라디에이터 그릴 같은 경우는 왜 있냐면 엔진에어를 식혀주기 위함입니다. 일단 이 라디에이터 그릴이 있는 이유는 좀 내연기관 차다 보니까 엔진에어를 식혀주기 위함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일단 내연기관 차들이 왜냐? 좀 엔진에어를 식혀줘야 되잖아요. 좀 엔, 엔진을 돌리면 좀 열을 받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엔진에서 숨구멍 같은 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엔진에어를 식혀주기 위한 이런 라디에이터 그릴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이 있는 이유는 좀 내연기관 차들에게는 엔진에어를 식혀주기 위한 필수 기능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모델도 미니 쿠퍼 S잖아요. S니까 좀 노멀 모델보다 한층 더 달리는 듯 세팅이 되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제이씨더블유보단 약간 detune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좀 성능적인 부분에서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성능적인 부분에서는 이 JCW 쓰리도어 모델보단 조금 더 detune이 돼서 나오긴 했지만 이 S 모델도 충분히 달리는데 세팅이 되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서 한번 전체적으로 전면부로 보시면은 역시 확실히 노멀 모델보다 확실히 스포티한 느낌이 있어요. 충분히 저는 개인적으로 느끼는 건데 굳이 제이씨더블유까지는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제이씨더블유가 물론 S 모델보다 성능적인 면에서 확실히 훌륭하다고 하지만 근데 제 생각에는 S 모델만으로도 충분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미니 쿠퍼 쓰리도어 S 모델 바로 한번 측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측면으로 가시죠. 어? 자, 이제는 이 미니 쿠퍼 쓰리도어에 한번, 아, 일단 쓰리도어 S, S 모델 한번 측면부에 와봤습니다. 솔직히 측면부 같은 경우는 음, 딱 한번 느끼는 게 좀 일반 모델하고 큰 차이는 없어요. 솔직히 한 가지 차이점을 보이자면 이 측면부에 S로고가 추가됐다?
이것을 제외하고는 큰 차이가 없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일단 측면부에 이 S 로고가 추가가 되었다는 건 제외하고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일단 이 차도 S니까 좀 약간 어느 정도 고성능에 조금이나마 포커스를 맞추지 않았을까? 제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이 차도 어찌 보면 좀 약간은 슈퍼카 성향에 이어받은 모델인 만큼 확실히 달리게 세팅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제이씨더블유도 확실히 달리는 데 세팅이 되어 있다면 이 S 모델만으로도 충분히 달리는 데 세팅이 되어 있지 않나 싶어요. 자, 그리고 한번 도어를 한번 간단하게 열어볼게요. 일단 한번 도어를 열어보시면 지금 전시된 모델이라 창문이 열려있지만 일단 여기 쪽은 도어 방식도 다 frameless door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전시된 모델이라 이렇게 지금 도어가 아 창문이 내려가 있지만 그래도 일단 이쪽 도어 열린 방식은 다 frameless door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네요. 일단 여기 쪽은 전시된 모델은 일단 창문이 내려가 있어서 있는지 잘은 모르겠지만 일단 이쪽 보시면 이렇게 frameless door인 게 딱 티나지 않으십니까? 확실히 다른 차종들하고 다르게 조금 더 일체감 있는 이런 frameless door 방식을 채택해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측면부의 바디라인을 한번 볼게요. 측면부의 바디라인도 보시면 역시 S 모델다운 그 감성이 보입니다. 확실히 이 미니라는 브랜드 자체가 약간 좀 꽝카 성향의 브랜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앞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미니라는 브랜드가 좀 예전에 좀 말씀드리자면 예전에는 더블유알씨 랠리도 뛰었던 브랜드입니다. 예전에 미니라는 브랜드 자체가 더블유알씨 랠리도 뛰었었지만 그래도 물론 지금도 하고 있긴 해요. 지금도 더블유알씨를 달리고 있는데 그래도 옛날이나 지금이나 좀 랠리카 성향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원래 미니라는 브랜드 자체가 조금 더 fun driving에 포커스를 맞춘 그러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차도 운동 성능 하나는 충분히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미니 쿠퍼 S 바로 한번 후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후면으로 가시죠. 자, 이제 이 미니 쿠퍼 S 바로 한번 이제 한번 후면부를 보겠습니다. 솔직히 이 미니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몇 장 앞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원래 미니라는 브랜드가 옛날에는 영국 브랜드였어요. 원래 옛날에는 영국 브랜드였는데 지금은 독일에 있는 비엠더블유에게 인수됨으로 인해서 어찌 보면 혼혈 느낌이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뭐 외부 디자인은 좀 옛날 미니의 그 특유의 감성이 있지만 실내 기술 같은 경우는 비엠더블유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제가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 혼혈 차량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약간 사람으로 따지고 보면 약간 영국인과 독일인의 피가 섞인 그 혼혈인 같은 그런 느낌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주관이에요. 제 개인적인 주관에는 솔직히 좀 혼혈인 같은 느낌이 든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이 테일 램프도 보시면 영국 국기의 아이콘 바로 이 유니언 잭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유니언 잭 하면 딱 영국 국기 생각 안 나십니까? 그래서 영국 국기에 하면 딱 떠오르는 이 유니언 잭이 양쪽 테일 램프에 들어가 있어요. 양쪽 테일 램프를 보시면 양쪽 다 똑같이 유니언 잭 테일 램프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역시 또 좀 달리는 차 세팅이 된 만큼 배기 팁을 한번 보시면 역시 twin tip 배기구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일단 이 모델도 노멀 모델보다는 다르게 한층 더 좀 더 고성능이나 달리는 데 세팅이 되어 있는 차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twin tip 배기구가 적용되어 있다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매력 포인트, 한번 트렁크를 열어봐야죠. 자, 한번 트렁크를 보시면 일단 트렁크 같은 경우는 따로 전동 트렁크 옵션은 없어요. 왜냐? 이 모델이 좀 미니에서는 좀 약간 엔트리급 모델이라 그래서 전동 트렁크 옵션이 없지만 그래도 미니에서 전동 트렁크 옵션 있는 걸 볼 수 있는 모델은 바로 컨트리맨입니다. 제가 예전 영상을 찍으면서 말씀드렸는데 컨트리맨 모델 같은 경우는 미니에선 가장 큰 사이즈의 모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차 말고 컨트리맨 같은 경우는 전동 트렁크 옵션을 볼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한번 트렁크 내부도 보시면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솔직히 시트 폴딩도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시트 폴딩하는 걸 제가 한번 보시면요. 자, 이렇게 시트 폴딩이 됩니다. 자, 이렇게 시트 폴딩이 됐죠? 여기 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마찬가지로 시트 폴딩이 전체적으로 됩니다. 그러면 트렁크 공간이 넓어지죠? 이렇게 이 열 시트를 접음으로 인해서 이렇게 트렁크 공간이 넓어지고, 일단 이거 시트를 피려면 어우, 이거 좀 피기가 힘들지만 이렇게 피면 되고요. 첫 번째, 첫 번째 다시 폈고요. 그리고 두 번째도 이쪽 고리 같은 걸 이용해서 이렇게 피면 됩니다. 일단 시트 폴딩이 되면 트렁크 공간은 이전보다 확실히 넓어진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미니 쿠퍼 쓰리도어 S에 한번 트렁크를 닫고 바로 한번 앞좌석을 타보겠습니다. 바로 앞으로 가시죠. 더.
넷.
자, 이제는 이 미니 쿠퍼 쓰리도어 S 바로 한번 앞좌석을 가봤습니다. 일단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저쪽 앞쪽에 잠깐만 보여줄게요. 저쪽 앞쪽에 있는 노멀 모델하고 다르게 확실히 좀 더 스포티한 이미지가 좀 더 강조하게 보입니다. 확실히 한번 실내 쪽을 한번 잠깐 보시면요, 확실히 노멀 모델보다는 좀 더 버킷이 몸을 잘 잡아주는 느낌이 들어요. 약간 여기 쪽에 시트를 한번 보시면 이게 시트 자체가 세미 버킷 시트가 들어가거든요. 이쪽에 시트 자체가 세미 버킷 시트로 들어가서 상당히 몸을 잘 잡아주는 느낌이 듭니다만, 근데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쉬움이 한 가지 있어요. 좀 물론 이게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겠는데 제가 느끼기엔 이 계기판이 좀 아쉽습니다. 이번으로, 이번 모델로 오게 되면서 계기판이 이렇게 풀 디지털로 바뀐 게 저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예전에 그 미니만의 그 아날로그한 감성이 점점 줄어드는 것 같아? 저는 좀 아쉽습니다. 왜냐? 좀 미니라는 브랜드 하면 좀 약간 클래식하고 좀 아날로그한 그런 이미지가 있어야 되는데, 솔직히 요즘은 좀 너무 디지털화로 바뀌어서 개인적으로 좀 미니만의 그 클래식한 감성을 좀 잃어버린 것 같아. 개인적으로 아쉽긴 합니다만 그래도 매력 포인트는 있어요. 일단 이 모델은 좀 하이 트림 모델이라 JCW steering을 쓰고 있습니다.
일단 좀 하이 trim 모델들이라든지 이렇게 JCW steering을 쓰고 있다라고 들었거든요. 일단 하이 trim 모델이라 이렇게 JCW steering을 쓰고 있는 게 좀 색다른 느낌이기도 해요. 원래 일반적인 모델에 이런 JCW steering을 잘 설치를 안 해주는데 이 미니 쿠퍼 S는 좀 더 독특하게 JCW steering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한번 볼게요. 그리고 센터 fascia 같은 경우도 보시면 되게 딱 그 미니차 특유의 그 동글동글한 감성, 그 동글동글한 그 감성이 매력적이지 않으십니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 미니차 특유의 둥, 그 동글동글한 그 이미지가 전체적으로 잘 세련되었다 생각해요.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실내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좀 약간 비엠더블유의 좀 기술력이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확실히 좀 세팅이나 그런 기능들 자체가 좀 약간 비엠더블유랑 좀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 BMW 브랜드들도 말씀드렸잖아요. 약간 좀 운전의 재미에 포커스를 맞춘 브랜드라면 이 미니도 비엠더블유가 인수함으로 인해서 조금 더 운전의 재미에 한층 더 집중을 해줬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로버미니 시절 때도 뭐 충분히 운동성은 좋았어요. 가벼운 차체, 전륜구동이지만 그래도 상당히 가벼운 차체가 상당히 코너링에서 좋았는데, 이 가벼운 차체 특유의 코너링 퍼포먼스는 정말로 좋은 거거든요. 물론 가벼운 차체 후륜구동이면 더욱더 뛰어나겠지만 전륜구동의 가벼운 차체만으로도 충분히 후륜구동 못지않은 이런 코너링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물론 제가 이건 직접 타본 건 아니지만 먼저 주워들은 정보를 말씀드리자면 조금 더 가벼운 차체의 전륜구동이라 해도 충분히 코너링에선 후륜구동 못지않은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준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이 차의 시트 포지션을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시트의 느낌도 역시 세미 버킷이 들어갑니다. 세미 버킷 시트로 들어감으로 인해서 몸을 확실히 잘 잡아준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진짜 정말로 매력적이에요. 아, 진짜 역시 미니다운 이 감성 정말로 한 번쯤 빠지고 싶으시다면 이 미니 쿠퍼 쓰리도어 S 모델 한번 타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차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하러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앞으로 가시죠. Go! 자, 이제 이 미니 쿠퍼 S 쓰리도어 모델에 대해 한번 토탈 평가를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솔직히 제가 이 차를 만나보면서 느낀 소감은 딱 그러한 느낌이에요. 역시 좀 통카 성향의 브랜드답게 상당히 시트 포지션 자체도 하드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는 건데 솔직히 시트 포지션은 제이씨더블유랑 큰 차이 없어요. 물론 좀 미세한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큰 틀에서 봤을 때는 크게 차이는 없다라는 점이 개인적으로 매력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 JCW 물론 좋은 차지만 S 모델만으로도 충분히 스포츠성을 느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좀 노멀 모델 같은 경우는 물론 이게 제 생각만 다르겠지만 노멀 모델 너무 심심하신다면 이 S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일단 그래서 딱 한 가지로 정리해드리지만 제이씨더블유는 비싼데 또 노멀은 너무 심심해서 싫고 하시는 분들께는 이 미니 쿠퍼 S 쓰리 도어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자면 제이씨더블유는 비싼데 그래도 스포츠성을 느끼고 싶다 하면 이 S가 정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래서 오늘 이 미니 쿠퍼 쓰리 도어 S 저에 대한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일단 이 차를 협찬해주신 미니, 미니 인천전시장 관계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